제가 컴퓨터를 업데이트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MinGW 육십사 설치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업데이트가 완료되었는데요. 이렇게 업데이트를 완료한 후에 이 컴퓨터 C 드라이브를 고스트로 이미지를 떠놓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제 컴퓨터가 잘못될 때 하드드라이브 이미지를 복원시키거든요.
제가 하드드라이브를 백업하는데요. 이거 백업하면 하는데 두 시간 이상 걸려요. 그래도 이렇게 백업을 해놔야 나중에 기계가 잘못됐을 때 복원하기 편하거든요. 기계를 백업하는 동안에 제가 책을 읽거든요. 이 컴퓨터 앞에 앉아갖고 백업하는 진행 상황을 보면서 책을 읽어요. 왜냐하면 제가 한꺼번에 두 가지를 못하거든요. 제가 이 책을 읽다가 보니까 이 리차드 도킨스의 성격이 보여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랑 성격이 너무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예를 들면 제가 이게 십 장 밈에 대해서 지금 읽고 있는데요. 이게 십 장 아니면 십일 장일 거예요. 이제 한 두 페이지, 세 페이지 남았는데요. 두 페이지 정도 남았네요. 두 장 정도 남았네요. 여기 읽다가 보니까 이런 부분이 있어요. The human brain and the body that it controls cannot do more than one or a few things at once. 그러니까 인간의 두뇌는 at once, 한 번에 한 가지 또는 그 이상은 잘 못한다. 그러니까 한 번에 하나밖에 못한다 이런 뜻이죠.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한 번에 두 가지를 못해요. 뭐 이것뿐만 아니라 이 책을 읽다가 보면 저랑 진짜 성격이 비슷할 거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이 리차드 도킨스가. 저도 말 이렇게 빙 둘러서 말 못하거든요. 그냥 직설적으로 해버리는 스타일인데 이 리차드 도킨스도 굉장히 말을 직설적으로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을 읽으면서 이 글쓴이의 성격이 보여요. 제가 작년에 유발 노아 하라리가 쓴 사피엔스 A Brief History of Humankind 이 책을 읽었는데요. 이 책의 내용은 상당한 부분이 상당한 부분이 이 책에서 왔어요. Guns, Germs and Steel, 제러드 다이아몬드가 쓴 책에서 왔는데요. 이 제러드 다이아몬드 책 중에서 제가 이 책도 읽었거든요. Collapse. 이 책을 읽어보면 제럴드 다이아몬드 성격이 다 보여요.
굉장히 가정적인 사람일 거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굉장히 온화한 사람일 거라는 느낌도 들어요. 이 책을 읽다가 보면 이 사람 성격이 이 책 속에 다 반영이 돼요. 이 유발 노아 하라리가 쓴 사피엔스는요, 제럴드 다이아몬드가 쓴 Guns, Germs and Steel에서 굉장히 큰 영향을 받았고요. 이 책은 유발 노아 하라리가 쓴 호모 디우스라는 책인데요. 이 책도 제가 작년에 다 읽었었는데요. 이 책은 The Selfish Gene, 이 책의 십일 장 십일 장 Memes, The New Replicators, 이 십일 장의 내용을 거의 뻥튀기 시켜 놓은 거예요. 뻥튀겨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십일 장의 내용을 확대해 놓은 게 이 호모 디우스예요. 신기하지 않나요? 이 책을 쓴 연도가요. The Selfish Gene, 이 책을 쓴 연도가 천구백칠십육 년 First Published인데요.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리차드 도킨스가 쓴 책인데요. 이 책의 십일 장에서 memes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이 십일 장 전체 내용을 뻥튀겨 놓은 게 유발 노아 하라리가 쓴 호모 디우스 이 책의 전체라고 봐도 돼요. 이 책은 이천십오 년에 처음 히브리어로 작성되었고요. 이천십육 년에 출간되었네요. 이천십육 년도에 이 책을 읽다가 보면 자기가 작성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이 책을 자기가 현재 쓰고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게 이천십육 년도거든요. 그러니까 The Selfish Gene, 리차드 도킨스가 천구백칠십육 년에 이 십일 장에서 Memes The New Replicator에서 말한 내용을 유발 노아 하라리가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육 년도에 뻥튀기인 거예요. 뻥튀기. 그러니까 이 책의 전체 내용이 이 책에서 온 거예요. The Selfish Gene. 재밌지 않나요? 아직 백업하는데 이십이 분 남았거든요. 저는 그동안에 십일 장 밈을 다 읽었고요. 이제 십이 장 읽을 차례인데 이 십일 장 밈의 마지막에 이런 말이 있어요. We are built as gene machines and cultured as meme machines.
우리는 gene machine, 유전자 기계로 구성되었고 cultured as meme machine, meme machine으로 교육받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나 we have the power to turn against our creator. 그러나 우리는 우리 창조주에 대해서 turn against, 저항할 힘을 갖고 있다. Turn against가 배반하다 이런 또 되고요. 저항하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지만 우리는 밈, 밈을 어떻게 보면 문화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문화를 갖고 있는 기계이기도 하다. 그러나 우리는 have the power to turn against our creator. 우리의 창조주에 대해 저항할 수 있는 또는 배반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 We alone on earth. 우리 인간만이 지구에서 can rebel against the tyranny of the selfish replicator. 우리 인간만이 지구에서 이기적인 복제자의 replicator, 복제자의 tyranny, 독재로부터 rebel, 저항할 수 있다. 반역할 수 있다. 이 십일 장 밈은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끔 하는데요. 이거 읽으면 신에 대해서, 종교에 대해서 굉장히 극단적으로 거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The Selfish Gene 저자 리차드 도킨스가 The God Illusion이라는 책도 저술했습니다. 리차드 도킨스 이 글을 읽어보면요, 진짜 신랄합니다. 그리고 이 책은 원래 천구백칠십육 년에 초판이고요. 천구백칠십육 년에 십일 장까지 작성을 했었고 이천오 년에 이거 삼십 번째 anniversary edition을 출간을 했는데요. 여기에 보면 This edition does however and is source of particular joy to me restore the original foreword by Robert Trivers. I have mentioned Bill Hamilton as one of the four intellectual heroes of the book. Bob Trivers is another. His idea dominates large part of chapter nine, ten, twelve, and the whole chapter eight. Not only his foreword a beautifully crafted introduction to the book. 그러니까 챕터 구, 십, 십이, 팔은 밥 트리버의 foreword에 의해서 작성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밥 트리버의 생각이 챕터 팔, 구, 십, 십이에 아주 크게 녹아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 Selfish Gene 이 책에서요. 컨트롤 F에서 virgin을 찾아보면요. 여기에 이런 문장이 있어요. I suppose, 나는 생각한다, 나는 추정한다 이런 뜻이겠죠. The scholars of Septuagint could at least be said to have started something big when they mistranslated the Hebrew word for young woman into the Greek word for virgin, coming up with the prophecy, "Behold, a virgin shall conceive a son." 이걸 대충 해석해 보면요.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추정하기에, 이거 I라는 뜻은 이 글의 저자 리차드 도킨스입니다. Scholars of Septuagint, Septuagint의 학자들은 could at least be said to have started something big, 뭔가 큰 거를 하기 시작했다고 to be said, 말할 수 있다. When they mistranslated Hebrew word for young woman into Greek word for virgin. 이 Septuagint들이 히브루, 히브리어 단어 젊은 여자를 그리스어 단어 처녀로 오역하면서 뭔가 큰일이 시작되었다고 말할 수도 있다. 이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내가 말할 수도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Septuagint들이 히브리어 젊은 여자를 그리스어로 번역하면서 처녀로 번역한 거예요. 처녀. 구약성서에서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 구약성서에 들어있는 예언이거든요. Behold, 보라. 처녀가 아들을 잉태할 것이다. 이 구약성서의 한 부분이죠. 이 Septuagint를 찾아보면요. Septuagint는 칠십 인역 성서, 그리스어역 구약 성서를 말하는데요. 이집트 왕 프톨레미가 기원전 삼 세기에 명에 의하여, 그러니까 이집트 왕의 명령에 의하여 알렉산드리아에서 칠십 명의 유대인이 칠십 일간 번역했다고 전해지는 그리스어 구약 성서라는 뜻입니다. 기원전 삼 세기에. 그래서 이 Septuagint, Septuagint가 구약 성서를 히브리에서 그리스로 번역할 때 원래 히브리어에서는 젊은 여자였는데 젊은 여자가 그리스로 번역하면서 virgin으로 오역이 됐다는 뜻입니다. 이거를 한 번 더 찾아보면요. 여기에 그 Septuagint가 젊은 여자를 처녀로 잘못 번역했다는 그런 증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